왜냐면은 체벌을 통해서 교육을 시킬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킬 수가 없다는 점이죠. 너무 안타깝게도. 그 다음에 또 이번 그 2023년, 2024년 12월 달에 12월 말에 장애자 권익 옹호기관과 아동 학대 폭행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제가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그대로 그대로 보여드려요. 이제 있나봐. 지금 아동 학대 사례가 생겼는데 그 사건이 어떻게 생겼는지, 어떻게 발생을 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. 그때는 이제 태비가 여기 없었고 문 열고 지금 사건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하게 지금 확인이 들어갈 거예요. 왜 신고가 들어왔는지. 그래서 저 앞집에 사는 사람이 신고를 했거든요. 그래서 신고가 어떻게 들어왔는지 이제 여기 이렇게 첫째가 얘들이 감기가 안 걸렸어요. 걸려도 3일이면 나섰거든요. 그런데 얘들이 감기가 계속 걸렸거든요. 그래서 왜 그런가 왜 그런가 했더니 얘들이 문을 제대로 안 닫고 잤어요. 이렇게 조금씩 열고 잤어요. 겨울인데 11월 말이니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바람이 들어와서 얘들이 계속 감기가 안 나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를 다 감았어요. 감은 상태에서 이상하다 해서 딱 문 열어보니까 문이 이렇게 열려 있더라고요. 이렇게 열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리용이를 교육을 시켰어요. 30분. 문 열어, 문 열어. 열어, 문 열어. 그 다음에 문 닫어. 닫어. 그래. 문 닫어. 문 닫어. 아니, 이거 문 닫으라고. 닫어. 저쪽 보고. 그래. 지금은 잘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얘들이 문을 보지 않고 요런 식으로 닫았어요. 이런 식으로. 지금은 잘 하고 있는데 안 보고 요 상태에서 문 닫어! 이러니까 얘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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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았어요. 그러니까 이게 문이 열리죠. 또 문 닫아! 하니까 또 요렇게 됐어요. 문 닫아! 하니까 또 요렇게 됐어요. 문을 보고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문을 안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닫은 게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정도의 손가락이 두 마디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생겼거든요. 또 문 닫아 하니까 또 이렇게 닫았거든요. 또 문 닫아 하니까 또 이렇게 닫았거든요.
그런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얘가 계속해서 문을 안 닫은 거예요. 그래서 문 닫어. 지금은 잘 닫거든요. 그때는 여기 서봐, 리용아. 서봐, 여기 서봐, 여기. 그래서 제가 여기 이렇게 보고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걸로 이렇게 해서 목 부분을 이렇게 때렸어요. 이렇게 목 부분을 이렇게 때렸어요. 이렇게 세 대를 이렇게. 그러니까 얘가 고개를 약간 이렇게 숙였던 거죠. 그 방송 보면 그게 나와, 이렇게 한 게. 그렇게 하고 얘한테 다시 문 닫어, 문 닫어, 문 닫어. 그래, 잘 보고 그래. 지금은 잘 닫죠. 그리고 얘가 또 안 혼나려고 요거까지 잠궈버렸어요. 그럼 완성이 된 거예요. 이게 얘만 30분 걸렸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리오. 이제 리옹이는 가고, 이제 리오. 리오도 마찬가지로 이제 리오를 깨웠어요. 자는 애를. 왜냐면 교육을 시켜야 되니까. 그리고 리오, 문 닫어. 문 닫어. 지금은 잘 닫아요. 30분 만에 교육이 된 거거든요. 그런데 그때 리오도 마찬가지로, 리오도 여기에서 보면 요렇게 닫은 거예요. 리오도 여기에서 보면 요렇게 닫은 거예요. 안 보고. 그러니까 이 열렸으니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열렸겠죠. 말 더럽게 안 들었거든요. 여기도 요렇게 닫아버렸어요. 여기도 요렇게 닫아버렸어요. 이제 문 닫아봐. 예, 문 닫아봐. 그래. 여기도 닫고, 여기도 닫아, 여기도. 보지 말고 잘 봐. 문 잘 닫고. 요렇게 지금은 잘 닫아요. 그래서 그때는 잘 못 닫았기 때문에 여기 서봐, 리오. 빨리 서봐. 여기 보고. 요렇게 돼 있었고, 잘, 요 수건으로 요렇게 한 거예요. 요렇게. 요렇게. 이 수건으로요. 이 수건으로 리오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문 닫아! 이랬거든요. 이렇게 해서 세 대를 때렸어요. 이렇게. 수건으로요. 이런데 이때는 피가 나올 수도 없는 거예요. 근데 경찰 조사에서 나올 때 혈흔이 묻어있다 이지랄한 게요. 그래서 제가 칼라 사진을 제 증거자료 주십시오라고 했거든요. 그리고 얘는 지금 다시 한번 보세요. 문 닫어. 예, 빨리 문 닫어. 예. 이렇게 문을 잘 닫고 왜 여기는 왜 안 닫어? 예. 이렇게 지금은 잘 닫았어요. 예. 저희는 잘하면 이렇게 하이파해져요.
그렇게 하고서 앞집에서 신고를 했어요. 휴대폰으로 촬영해서. 그리고 경찰이 왔어요. 저는 허겁지겁 얘들을 사건을 더 키울 목적이에요. 왜냐면 있는 상태에서 하면 안 되니까요. 그래서 자윤씨 방으로 보냈어요. 자윤씨 방으로 보냈고 그때는 여기가 어수선했거든요. 잠깐 가만히 있어. 어수선했거든요. 그리고 경찰이 왔을 때 애들 어딨어 하니까 제가 거짓말 쳤어요. 애들 엄마한테 보냈다고 일부러 뻥쳤어요. 그리고 지금 뭐 하는 행동이냐 이러는겨. 촬영 준비 중인데 영상 촬영 연습 중인데요 라고 엄연히 경찰한테 얘기했어요. 제가 여기 신고받고 온 경찰한테 제가 그랬거든요. 촬영 연습 중이었어요. 엄연히 얘기했어요. 저는. 왜? 제가 유도를 해야 되니까요. 왜냐면은 알아야 되지만 얘들은 정상적으로 키울 방법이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유교 약사생불사예요. 잠깐 어디 가 있는 사이에 그 자윤씨가 나갔어요. 그때 애들이 저쪽에서 경찰이 뚝뚝뚝 두드리니까 문을 열어줬어요. 그리고 거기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 공사 중이라 애들이 환경 조건이 안 좋았거든요. 그런데 그 사진을 그대로 찍어놨더라고요. 자체가. 그러니까 더 죄를 키울 목적으로 애들을 완전히 구속시키고 구금해갖고 완전히 노예 부리듯이 키우는 것처럼 일반 그 사진만 보면 제가 아주 못된 놈으로 나와요. 그리고 얘기하지만 이 수건으로 이렇게 했을 때요. 아까 보셨죠? 애들 안 아파하는 거. 근데 그 당시에 보면 리오야 이쪽으로 와봐. 다시. 너 이쪽으로 와봐. 이쪽으로 와봐. 그 당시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얘가 겁을 먹고 이렇게 피해요. 잠깐 리오야 피해봐. 똑바로 서고. 똑바로 서. 저쪽으로. 야 임마 똑바로 서. 똑바로 다 확 할 때 얘가 이렇게 숙였어요. 그게 그 검사가 제출한 내용 보면 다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것을 폭력이라고 저기를 하는 경우, 그러면 제가 묻지요. 이 방송을 통해서 애들이 20일간 얘들은 폐렴에 잘 걸려요. 장애자들은 이상하게 폐렴에 잘 걸려요. 폐렴이 생겨도 얘들은 아프다는 소리를 못 하거든요. 그럼 병이 심해져서 폐렴이 걸리거든요. 그러면은 20일 동안 얘들이 문 열고 산 상태에서 자기네들이 장난치다가 열고 산 상태에서 감기에 걸려서 폐렴으로 죽어야 될까요? 안 죽어야 될까요?
또 안 죽이려면, 폐렴 걸려서 안 죽이려면 어쩔 수 없이 교육을 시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그 교육을 시켰고 얘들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문 닫어. 예. 이렇게 지금 보고 닫는 거 보셨죠? 저기는 또 그러네. 그래 봐, 닫어. 잠궈. 잠궈. 이렇게 지금은 확인 사살까지예요. 그래서 얘들은 지금 감기가 안 걸려요. 지금 촬영하시는 분 보시게 되면 얘들 지금 요새 감기 걸렸나요? 추운데도 감기 안 걸리죠? 왜 안 걸렸을까요? 얘들 스스로가 이제 문을 잘 닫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것은 이런 거조차도 이렇게 엄청나게 그 단순한 교육법을 통해서 얘들은 완전하게 그 문 닫는 훈련을 통해서 얘들은 감기가 1년에 10번 걸릴 것을 2번밖에 안 걸려요.